제주도에 가면 도깨비 도로가 있습니다. 우리 눈으로 보기엔 분명 오르막길인데 자동차 시동을 꺼도 차는 위로 그냥 올라갑니다. 참 이상하지요? 분명 오르막길인데 어떻게 자동차가 위로 올라가게 될까요? 그건 도깨비 도로가 오르막길이 아닌 우리 눈이 착각해서 그렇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 도깨비 도로는 내리막길이지만 주변 산과 나무들 때문에 오르막길처럼 보일 뿐이죠. 우리는 평소에 보아왔던 사물과 상황을 머릿속에 기억해 두었다가 어떤 장면이 눈에 보였을 때 자세히 관찰하기 전에 기억해 두었던 비슷한 장면을 꺼내와 쉽게 판단하곤 합니다. 이런 경우 우리 눈이 착각을 일으키게 되고 이런 현상을 착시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도 트릭아트라고 하는 착시현상 박물관 또는 미술관 등을 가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정지해 있는 그림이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나 색깔이 다르게 보이거나 사물이 다르게 보이는 경우 등의 다양한 착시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